하면 어떻게 돼요? 회사에서 뭐야? 얼추 15억, 20억 던져주고 잘 살아. 근데 그때 나이가 뭐 48. 그럼 몇 년을 살아야 돼? 40년을 살아야 돼. 40년을 살기에 10몇 억은 사탕값이죠. 그죠? 재테크를 잘하면 된다고. 웃기지만 니들 다 파리 목숨이야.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뭐다? <clears throat> 뭐다? 35 되기 전에 50억 찍는다. 이 일념으로 살아라. 정신 바짝 차리고 씨 알았냐? 믿을 건 뭐밖에 없다. 뻥같지. 뻥같지. 그지? 그지? 진짜야 진짜. 내가 니네 고등학교 때 기억나냐? 내가 이렇게 말하고 뻥같지? 라고 했지. 그때 믿지 않았죠? 피부로 느끼지? 형아나 그지? 다 느껴. 팍팍 느낀다니까. 거짓말 안 해요. 이렇게. 야, 졸업한 선배들 데리고 거짓말 치겠냐? 다 뽀록나게? 늘 그랬어. 늘. 저는 늘 변하지 않아요. 자, 그죠? 열심히 사셔야 됩니다. 청년 실업 200만 시대야. 그죠? 아니면 저처럼 취업할 자신이 없으면 자기 고용을 하세요. 자기가 자기를 고용하면 되잖아. 그지? 고용해. 소리도 수학학원 차리면 한 달에 1억 벌겠다. 그지? 그지? 애들 어떻게 갈구는지 알지? 그지? 자, 어쨌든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제 학원계의 최고의 투자는 제자들한테 투자하는 거야. 좋은 러닝메이트 만나봐야 막막 박리되면 끝나요. 다 부질없는 짓이야, 그지? 다 부질없는 짓이야. 빨리 은퇴해야 되는데. 자, 어쨌든 봅시다. 자, 이제 좀 재준이 거 좀 봐야지. 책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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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몇 강까지 푼 거냐?
22강.
12강 장난하냐? 지금 몇 강 하는데? 지금 10강 하는데 12강 풀어? 파리 목숨이네. 야, 옛날에 니네 선배들은 사자마자 너 3일 만에 그때 3권 다 풀었잖아, 그지?
그렇죠.
야, 이 새끼들 진짜 기보에 안 된 새끼들 진짜. 니네 어떡할 거야? 그러면 물어볼게. 영도견은 반은 풀었냐? 당연히 더 어려우니까 안 풀었겠지. 내가 장담컨대 3강 풀고 많이 풀었다고 지금 주장하고 계시는 거죠, 그지? 안 봐도 비디오다. 내가 미륵이다, 미륵 새끼들아. 앉아서 구말리 봐. 맞지? 3강이냐? 서희 얘기 들었나? 12강 풀었댄다. 몇 강? 또 거짓말을 못해요. 또 내 제자들이 보면.
어쨌든 심각한 거죠. 자, 그다음 걸 볼게요, 이제. 자, unfortunately, there are some social scientists who refuse to admit the limitations of their field of study. They push hard to make social science imitate physical science. This is usually done by the use of all sorts of numbers, tables, charts, and graphs in order to give impression of a profound quantification of the subject matter. Now, as a matter of fact, some things can be quantified and some things cannot. We cannot really quantify prejudice or love, for instance. When all is said and done, such attempted quantification is meaningful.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사회과학이 근본적으로 발달하게 된 건 19세기의 누구예요? 이 새끼 때문이에요. 이 새끼 누구야? 랑케라는 새끼가 있었어요. 주레 같은 새끼죠. 이 새끼가 뭐를 주장하면서, 랑케의 친구가 누구였어요? 꽁트였어요. 얘는 무슨 주의야? 실증주의자들이죠. 그죠? 여기에 누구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누구예요? 데이비드 휴음이죠. 휴음을 등에 업고 얘네들이 실증주의를 펼쳐요. 그죠? 그러다가 암초를 만나요. 누구를요? 사회과학의 암초는 누구야? 사회과학의 암흑기로 제대로 빠뜨린 사람이 하나 있죠. 누굽니까? 나치예요. 나치. 누굽니까? 제가 나치 누구라 그랬어? 프로이트죠. 프로이트. 왜? 이 새끼야말로 달나라에서 구름 점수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문제가 뭐냐 하면 이 실증주의가 프로이트에 의해서 침해를 받으면서 약간 어느 쪽으로 빠집니까? 몽상적이고 emotional한 부분으로 계속 가게 돼. 그러다가 이제 사회과학자들이 19, 20세기를 보내면서 어떤 욕을 들어 처먹겠어? 이거 이때 뭐가 일어났냐? 19, 20세기 때. 크림 전쟁, 세계 1차 전쟁, 세계 2차 전쟁, 6.25 전쟁, 비아프라 전쟁, Cuban Missile Crisis, 냉전, 냉전 붕괴가 일어났죠. 계속 전쟁 연속이었어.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비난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회과학자들이. 니네가 랑케의 실증법으로 혹은 꽁트의 실증주의 연구법으로 혹은 프로이트의 몽상적 연구법으로 사회발전을 위해 이루어 놓은 게 뭐냐? 14차례의 전쟁밖에 더 있었냐? 라는 욕을 먹으면서 일부 사회학자가 뭐합니까? 그러면 기왕 좆된 거 우리 그냥 사회과학 방법론을 폐기하고 가설 세우고 검증하고 수치화시키고 계량화시키는 뭘로? 자연주의 과학 쪽의 트리로 갈아타보자 라고 결심을 하게 된 계기가 이 글이 쓰이게 된 단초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면 문과는 목숨을 내놔야 돼요.
이해가 되시죠? 정신 바짝 차리시고요. 그죠? 1000년 전에 죽은 사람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 채우면 곤란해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이걸 이해했다 치고요. <clears throat> 자, 불행히도, unfortunately, 불행히도 there are some social scientists. 자, 얘는 근데 불행히도가 중요해. 불행히도야. 왜? 야, 사회과학을 연구하는데 자연과학적 방법을 도입하는 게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사실 있었어. 뻥 아니야, 있었어. 지금 여기 있는 니네 선배만 하더라도 문과로 접목했다가 공대로 바꿨다가 두 개를 합치는 지금 융합학문을 연구 중이잖아요. 그죠? 해보니까 다 좋죠? 도움이 되죠? 봐요. 된대잖아요. 돈 많이 들여서 이분이 별명이 cash cow예요. 황금저금통. 엄마가 여기서 얼마를 넣겠어요. 그죠? 어쨌든요. 불행히도 몇몇 사회과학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refuse to admit, 받아들이는 걸 거부했어요. 뭐를? The limitations of their field of study. 이게 중요해요. 뭐다? 그들 연구 분야의 한계를 인정 못한, 인정을 거부한 사회과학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they push hard. 그들은 열심히 노력했어요. 뭐 하려고? Make social science. 사회과학을 뭘로 만들려고? Imitate. 본뜨고 모방하는 거죠. Imitate. 뭐를 본떴어? 자연과학, physical science를 본뜨려고 노력을 했어요. This is, 이것은 usually done, 일반적으로 되어졌어요. By the use of, 뭐를 사용해서? All sort of numbers. 그죠? 자연과학이니까 뭐야? 자연과학의 꽃은 뭐예요? 수학이죠. 그러니까 뭐 쓰고? 숫자 쓰고, 테이블. 절대 이 테이블 아니에요. 표예요, 표. 표 쓰고, 차트 쓰고, 그래프 쓰고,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give the impression. 인상을 주기 위해서야. 어떤 인상? Profound, 심오한 quantification 보다 계량화가 있었다. 뭐에? 주제 문제죠. Subject matter에 대해서 우리 나름대로 계량화 시켰다. 이렇게 주장하기 위해서죠. 자, now 이제는 I 나는, 그죠? As a matter of fact, 사실은 여기 I 맞아? 이거 I야, 뭐야? 근데 I가 어디서 난 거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그래서 I하고 호응하는 게 없는데 왜 I가 갑자기 나와? 자, 지금은 as a matter of fact, 사실은 some things, 어떤 것들은 can be quantified, 뭐야? 계량화 되어질 수 있고 some things, 어떤 것들은 cannot be quantified, quantified죠. 계량화 되어질 수 없다. 이런 생각이 정립이 되게 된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고로.